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칼전으로 넘어가는데요. 이제 음, 칼전을 이어서 하죠. 어, 여기는 어디지 하면서 하는데 여기는 어디야? 이게 삼 대 삼이구나 지금. 그분 어디 갔어? 죽었나? 응. 아, 진짜 한 번도 못 죽지 마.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어이없죠, 여러분들. 다음은 여기에서 한번 해보죠. 잠깐만, 여기서 너무 사람도 너무 적고. 오, 여기, 여기, 괜히 여기. 아, 역시. 오, 역시, 역시. 그러면 이 구수 있나 보죠. 나밖에 없네, 그 사람이. 아, 죽었어. 뭐 내가 이길 테니까. 어, 뭐야, 씨. 기한이 있는 거 다 알았는데, 파랑, 빨간색이랑 시즈가 게다가 다르면 저희 팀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는, 음, 그냥 나가면 저희 팀이 파란 팀이기 때문에 지금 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죽었어요. 감사합니다. 됐어, 죽었고요. 조심하세요. 아! 아, 저 칼에 죽으다니, 아. 아, 우리 팀이 지고 있는 거야, 지금? 칼 잘하는데 왜 우리가 지고 있지? 어, 뭐지? 뭐야? 방금 누가 했어? 봤냐? 갑자기 죽은 거. 그거 누구한테 죽은 거야, 방금. 재미없어. 야, 덤벼, 자식들아. 야, 덤벼. 나 칼 좀 못한다. 덤벼. 야, 애들 못한다고 다 나가네. 그냥 꽉 찬데, 여기다. 여기가 꽉 차가지고 못해, 지금. 어, 들어갔네. 일 대일이 맞네. 자, 그러면 이게, 어, 나 왜 썼지, 초시력? 초시력 안 썼을 텐데. 죽었는데? 어, 어, 안 죽었어. 아, 진짜 짜증나. 어, 초시력 왜 써, 내가. 아, 저 사람. 나 못한 것도 아니고. 존나 잘해. 응. 또 시작한 거 같구만. 아, 칼도 역시 나 못해, 여러분들. 칼도 못해. 저 어떡해요. 마크에서는 칼은 잘하지만. 여기서 못하네, 진짜.
어, 씨, 내가 죽일 걸 왜 걔가 죽여? 아, 됐어, 죽였어, 내가. 아, 이제 한 명 죽였어. 죽였어. 바싹 갈 거야, 바싹. 반대할 거야, 제가 피가. 반대할 거 피가. 덤벼. 위로, 위로 해야겠다. 뭐야, 저 자식 칼, 칼 안 좋아 보이는데 난 걔한테 지고 있어, 계속. 아, 역시 삽이 좋은 것 같아요. 도끼보다는. 저는 삽이 좋아 보여요. 말렙인데, 이것도. 이거 말렙인데, 이거. 진짜 힘들게 돈 벌어가지고, 이씨. 만든 건데. 이 자식들, 어, 뭐야, 씨. 아, 역시 삽이야, 삽. 역시 삽. 역시 삽이 좋아요, 여러분들. 삽으로 골라봐야 되겠다, 나. 삽으로 안 되겠어. 어, 그러면, 음, 뭐, 진짜 빤다, 뭐. 역시 나는 칼질 못한다니까. 제가 진짜 칼 못하죠. 힘싸움은 잘해도 칼을 못해. 이 자식네. 됐어, 죽였어. 이제 가자. 죽였어, 이제 가자. 이제 도망가는 일이 남았어. 지금 거기 가고, 한 번 더 살기만 하면 되겠다. 살면 이제 여기서 죽이면 지쳐서. 지쳐서. 지치로 이겨보자. 아, 진짜 뭐 칼한테 지고 있어. 이거 좋은 칼인데, 그거. 아, 졌다. 마지막으로 할까, 이제? 음, 저 칼 만조 많이 있거든요? 넥슨짜리? 하나? 이걸 한번 이겨보도록 하죠. 그 전에. <clears throat> 테절. 어, 여기야. 해본다. 역시 이 맵은 잘해야 돼. 어, 이 맵, 이거 막상막한데, 진짜? 도끼 잘하는데. 어, 방금 거기 한번 들어갔는데? 뭐야, 씨, 도끼. 빨간 도끼 보소. 내가 지고 있는 거 보소. 이기고 있는 거야. 개잘해. 우와, 씨. 와, 완전 잘해. 아, 나 한 번만 제발 한 명만, 야. 아, 이탄이 진짜 잘한다. 칼전은. 나 칼전 진짜 못하는데, 어떡하지? 어, 돌진하자. 오. 가자. 아! 으악! 뭐야, 포탄. 으악. 나는 킬러? 어, 나는, 나는 킬러님 어디서 봤는데? 이따 나가자. 이거.
오, 나 떨어지고. 저기 떨어지고 난 내 짓 하는 거야. 진짜로 죽어. 칼 갖고 시간 산다, 나는. 아니, 난 칼 갖고 산다. <clears throat> 아, 못 죽여! 어, 간치 시켜줘 간다. 나 어차피 안 할 거였어. 간치 언제 시켜줄까 하면서 생각하고. 어, 저분 왜 여기 있지? 저분 왜 있지? 죽은 것 같은데. 됐어. 토끼 죽었고. 좋았어. 역시. 나 칼질 역시 이걸로 달래. 좋았어. 콜 좋았어. 죽었고, 하면. 와, 벌써 끝난. 아, 우리 팀 뭐? 한 번도 못 죽이는 거야, 애들? 아, 그것도 못 죽이면 어떻게 하는 거야, 씨. 야, 덤벼. 야, 덤비자고, 덤벼. 야, 문 닫아라. 아, 닫을 거였는데. 아, 아깝다. 내 이겨본다. 출신인가 해야 돼. 아, 오든 말든 상관없어. 이제 우리가 이길 뻔한 거지. <clears throat> 씨, 포탄 보소. 아, 포탄 보소. 뭐, 이씨, 금. 아, 금이잖아, 그거. 아, 짜증나. 아, 봐봐. 동치장 봐보세요, 여러분들. 뭉친 거 보세요. 진짜 뭉쳤어요, 애들이. 진짜 뭉치고 다녔어요, 방금. 갑자기, 에, 갑자기 애들이. 어, 왜 안 되지, 이거? 뭐야, 왜 안 죽어, 저 자식! 역전한다. 제대로 간다. 제대로. 음, 난, 음. 됐어. 죽였어, 토끼. 토끼 나도 죽인다. 자, 됐어. 네 번인데, 약간 두 명만 더 죽으면, 아니, 세 번만 죽으면, 세 명만 더 죽이면 막스막하고, 한 명 있고, 한 명 있고. 얘가 의무해주고 만나면 안 되는데, 씨. 이런다. 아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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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막스막 한다. 두 명만 더 죽으면 돼. 또 막스막 하고. 아, 애들 뭉친데, 씨. 아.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씨, 저분 한 번 들어왔네. 아이. 아, 도망갔네. 아이. 이제다, 이다, 이다. 잠깐만. 아, 저, 저, 저분 개 빨라, 씨. 왜 빨라, 왜. 아, 저분 왜 이리 빨냐고. 아, 짜증나. 아, 저분 왜 이리 빨라. 아, 짜증나. 으악! 오메 조커한테 죽었어. 이 부활.
됐어. 죽었어. 씨, 여자들이 많네? 으악. 한 번 더. 근데 역전을 해야 되고. 아, 내가 죽였는데, 아. 보석 왜 썼지, 내가? 뭐, 보석 안 쓰고 이게 딴데 뭐. 보석을 왜 썼지? 내가? 아, 도망가는 거 봐라, 이분. 됐어, 내가 죽였고. 좋았어. 한 명 나왔다, 이분. 이분 나왔다. 아, 씨, 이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때 쓰는 건데, 아. 아, 지면 안 돼. 뻗치지 마. 안 돼! 졌어. 일 점에 졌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깝습니다. 만약 한 판 더. 이번에는 하나님 나와서. 죄송합니다. 자, 뭐야. 안녕하세요. 하나. 아, 강퇴 안 시켜도 되잖아. 왜 강퇴 시켰지? 아이씨, 옆으로 가주라 하면 되겠다. 아, 진짜 나뿐이야. 됐어. 아! 응? 방금 뭐였지? 나 한 명 죽였네. 언제 죽였지, 이거? 이거 언제 죽였지? 생각이 안 나네. 저 렉걸림! 렉걸림! 방금. 뭐야, 이거? 렉걸린 거. 아. 네. 자, 그러면 이에스 가도록 하고. 자, 자, 하나. 자, 아, 잘못했다. 아, 칼 못 움직임. 이거 안 쓰도 되는데, 왜 쓰는 거야, 존나 진짜. 왜 존나 자야? 칼 존나 잘 쓰네. 안 돼? 어, 뭐야, 하늘에 날았어. 음, 그, 막스마카 지금. 음. 어, 부자나봐. 돈이 많아 보여. 죽였고, 꿀꿀이, 이제 끝했구만. 꿀꿀아, 일로와. 꿀꿀아, 일로와. 일로와, 내가 이겨야 돼. 꿀꿀아, 내가, 내가, 내가 이기게 해줘. 아. 안녕하시오. 안녕하시오랑 님이랑 같이 죽었네. 왜 이렇게 같이 죽지? 이분이랑 같이. 덤벼. 됐어. 죽었어. 덤벼. 덤비라고. 내가 뒤, 아, 씨. 맞아, 씨. 세 명 보소? 으악! 꾸꾸라. 날 죽이다니. 아, 처음으로 죽였네, 이분이. 잘하는데, 꽤? 마지막으로 써도 되는데, 꽤? 됐어. 뭐야, 이분? 저분들 뭐 하는 거?
아우, 왜 이, 이, 중등증. 어, 뭐야, 저분은 왜 안 죽어? 불가능하고 이거는 참으로 죽인 사람. 내가 이겨야 된다. 숨기만 하면 내가 이긴다. 근데 나 숨지 않을 거야, 여러분들. 어디 갔어? 자, 이제 칠 초, 육 초 남고요. 더 이겼나, 이미. 이겼나, 이미. 아, 죽, 저 죽이기만 하면 진짜 막스막한데. 아깝네요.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일 편, 이 편, 삼 편을 다 만들었네요. 자, 갑자기, 어, 그, 뭐, 십오 분이 지나면 그, 방송이 안 올릴 수도, 안 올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테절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바이바이.